안녕하세요. 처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관우 목사입니다. 네, 눈꼽큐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어요. 네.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아침에는 좀 춥지만 그래도 거의 여름이 다 온 것 같아요. 날씨 조심하세요. 감기가, 이런데도 감기가 한창입니다. 네, 복음이 시작되었을 때 이스라엘 땅에 오신 예수는 한 지역의 종교로서의 로만 가능했어요. 그러나 그 복음의 현상은 한 지역에서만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듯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예수에 대한 십자가의 복음이 전 세계적인 것을 증명하게 된 것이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수님에 대한 복음은 여수나 이 중림 지역 그리고 한국 땅에 한정되지 않고 다시 또다시 전 세계적으로 나갈 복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요즘에는 또 더 확실한 것은 미디어 매체가 너무나 이렇게 잘 발달되어서 세계 친구들을 사귀는데 뭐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미디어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세계 어느 나라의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복음이 전달되기에 정말 좋은 세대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이 전 세계적인 복음을 품고 하루하루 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0장 34절부터 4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네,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서 자신이 겪었던 복음에 대한 내용을 전하는 설교문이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고넬료가 집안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네. 고넬료는 실은 가이사랴의 주둔에 있는 로마 장교였습니다. 로마인이었지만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들을 다 알고 있었어요. 예수에 대한 현상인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말했던 그 예수가 이 지역 출신이기도 하고 이 지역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고 자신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인정하는 그런 순간이 되기 위해서는 이방인에게 닿아야 되는 복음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 설교한 본문은 굉장히 제한적인 복음을 얘기합니다. 제가 이제 설교문을 보면서 왜 이렇게 제한적으로 얘기했을까? 오히려 이방인에게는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복음, 이방인에게도 있어야 될 성령의 임재를 얘기해야 되는데 오히려 베드로는 제한적인 예수를 얘기합니다. 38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나사렛 출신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셨다. 그래서 수많은 이적들을 했고 마귀들이 떠나가 사람들이 고침받는 일들을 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일은 그냥 헬라인에게 전달될 그런 확장된 복음이 아니라 유대 땅에서 있었다. 예루살렘 안에서 있었던 일이다. 우리는 유대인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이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다. 그래서 점점 더 유대 땅에 집중된, 예루살렘에 집중된 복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41절에 보니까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 미리 택하신 증인, 우리에게 한 것이다. 예루살렘 안에서도 특별한 사람에게 지금 성령의 임재가 있었고 하나님의 증거가 나타난 것이다. 그러면 진짜 이것이 지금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에게는 불편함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고넬료는 이 일을 듣고, 이 말씀을 듣고 성령이 임한 상태가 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고넬료에게 이방인에게는 복음이 없다라는 얘기가 하지만 실은 고넬료는 하나님이란 존재를 믿고 싶었던 거예요. 지금 이곳에서 일어난 일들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인지 아닌지를 듣고 싶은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지역적인 것은 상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실존, 살아계심의 증거가 자신에게 가장 큰 믿음의 이유였어요. 그래서 오히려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고 유대인 땅과 예루살렘, 그리고 우리에게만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말해도 그에게는 꽂힌 게 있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주님의 실존하심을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실은 우리 안에서 이런 이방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실존이 드러날 때 모든 자들에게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넬료는 지금 어떠한 국경이나 제한적인 모습, 출신을 걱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만 집중되어서 너희들이 이렇게 제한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상태의 모습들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을 내가 믿노라 라고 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이죠. 이걸 통해서 베드로가 놀랐습니다. 할례 받은 신자들이 놀랐어요. 그리고 안디옥에 가서 이 일들을 얘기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난리가 난 것이죠. 11장에 보니까 1절 3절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굉장히 할례자들이 비난했습니다. 어떻게 이방인들과 함께 밥을 먹고 그들에게 성령을 줄 수가 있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수가 있냐, 말도 안 된다. 원래 그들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껏 있었던 역사들을, 고넬료가 했던 역사, 말했던 것과 자신이 경험했던 것들을 다 말했더니 18절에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인정한 것이죠. 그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어요. 이방인에 대한 구원을 이해하고 선포하고 받아들였어요. 이방인의 헬라인이든 무할례자이든 모든 백성에게 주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합당하다고 그들 마음에 인정이 되고 신뢰가 되었습니다. 자신이 살았던 40, 50년 정도의 그 전통에서 벗어나서 와, 복음이 모든 자들에게 필요한 복음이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땅끝을 향하는 복음이 시작돼서 복음이 폭발적으로 온 유럽에 퍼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고넬료처럼 우리에게 있는 무언가를 기준 두지 않고 하나님의 실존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예배 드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떤 기준으로 딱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확장되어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일들로 인해서 여러분을 사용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